호텔을 구하다 호구153 벤처기업 인증을 받은 주식회사 탑스맨은 대한노인회, 일자리센터, 국내 많은 대학교 등과 MOU 체결을 하였습니다.
20여 년간 호텔 용역 관리를 해오면서 사람을 구하는데 참 많은 어려움과 스트레스가 있었습니다. 구인을 해야 할 때 누군가 알아서 좋은 사람들을 공급해주면 참 좋겠다라는 생각을 갖고 있다가 호텔 구인구직 플랫폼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호구 153의 특장점은 업체가 구인 정보를 등록하면 회원들에게 알림을 보내 해당 일을 원하는 근로자가 요청을 하여 매칭을 시켜줌으로써 빠르고 간단하게 구인이 가능합니다. 또한 9 to 6가 아닌 원하는 시간에 집중적으로 업무를 볼 수 있어 인력 활용의 효율성과 인건비 절감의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호구 153에 가입한 개인의 경우 아카데미 운용을 통한 전문 인력 훈련으로 실무 교육을 이수 후 개인 이력을 입력하여 원하는 일자리를 언제라도 쉽게 찾을 수 있습니다. 구인자와 구직자 상호평가 및 리뷰 작성으로 양방향 평가 시스템을 도입해 근로능력, 경력, 연령, 거리, 급여 조건 등 요구하는 수준에 맞추어 알림을 보낼 수 있는 맞춤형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호구 153을 사용하는 방법입니다. 호텔이 일할 시간을 지정해 플랫폼에 입력하면 회원들에게 알림이 전해지며 해당 시간에 일하기를 원하는 회원이 콜을 받아 일을 하는 것이 가능합니다. 호구 153은 구직자에겐 좋은 직장을, 구인자에겐 좋은 사람을 매칭시켜드립니다. 호구 153은 호텔 구인구직을 시작으로 식음료, 오피스, 홈케어 시장까지 진출합니다. 호구 153은 구글 플레이스토어, 아이폰 앱스토어에서 앱 다운로드가 가능합니다.